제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 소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유 소장입니다.
또 오랜만에 이 소장님하고 촬영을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 소장님의 인기가 좀 날로 늘어가고 있지 않나. 이제 이 소장님 얼굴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떻게 해야 조만간 보여드릴 수 있을지 저도 좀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얼굴 보여주실 거예요?
아니요, 아직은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은 농가주택, 자그마한 세컨하우스 용도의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 조천 바닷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없이 세컨하우스로 쓰기는 좋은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현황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토지 면적은 116제곱미터 35평 아담합니다. 지목은 대지, 그리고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60%, 용적률 250%가 나오고요. 건축 면적은 20.14제곱미터 7평이 되겠습니다. 방 2개 욕실 하나 2층 구조로 되어져 있고요. 주차장이 없어요. 하지만 인근에 주차할 데가 많아서 주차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협의 입주가 가능하신 상태고요. 관리비가 따로 있는 건 없습니다. 2021년에 리모델링을 깔끔하게 한 그런 곳이 되겠고, 조천 바닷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출입문 기준으로는 북향이 되겠습니다. 일반 목구조로 건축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서 버스 정류장 걸어서 2분입니다. 굉장히 가깝죠? 근데 바닷가도 걸어서 2분이에요. 제가 좀 이따 걸어서 가볼 거거든요. 2분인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조천초등학교, 조천읍사무소도 걸어서 2분이면 가실 수 있습니다. 함덕해수욕장이 차로 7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 하나로마트도 도보 8분 거리에 있으니까 뭐 마트, 학교, 편의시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걸어서 가능한 가까운 거리에 있다. 살기 편한 곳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공항에서는 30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같이 걸어가면서 본주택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지금 바닷가에서 제가 오프닝을 한 거거든요. 바닷가, 조천 바닷가의 조그만 마을이 되겠습니다. 일단 이 동네에 그 집도 있어요. 우리 어디죠? 우리들의 블루스. 예, 그 촬영했던 이정은 배우의 집, 그 집도 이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좀 약간 예쁜 바닷가 마을, 살기 좋은 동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쭉쭉쭉쭉 가고 있습니다. 예, 얼마 안 걸려요. 예, 지금 걸어온 지 뭐 1분도 안 된 것 같은데 반 이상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동네 이렇게 분위기도 한번 파악을 해보시라고 지금 여러분들에게 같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보면은 지금 탱크로리 막혀 있는 저 길이긴 한데 일단 양해를 구하고 좀 옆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좁은 입구예요. 그래서 신축은 안 돼요. 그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기름 넣고 있는 요 집인데요. 들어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아이고, 들어갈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laughs> 조심하세요. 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좁은 골목이죠. 그래서 길이 좁아서 일단은 뭐 신축이나 그런 걸 하실 수는 없고 리모델링 정도만 하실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집이에요. 2층 집 하얀색으로 된 거 같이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 자, 이렇게 들어와서 돌담, 네, 좁은 돌담을 지나서 쭉 들어오면 있는 바로 요 주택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하나씩 살펴볼게요. 돌담 준비되어 있고 대문 되어 있습니다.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 열고 들어오면 약간 좁지만 작은 듯 하지만 그래도 예쁜 정원, 마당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티타임도 하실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정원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양쪽에 보일러실 저렇게 놓을 수 있게 되어 있고, 보일러가 어떤 보일러인지 한번 볼까요? 예. 보일러는 가스 보일러 사용을 하고 계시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외부 모습은 요게 다고 내부 모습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군데가 되어 있는데 안거리 밖거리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안거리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열고 들어오면 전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은 문 두 칸짜리 신발장, 그리고 거울 되어 있고, 뭐 아담하지만 그래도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삼연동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모습은 이렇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이야, 넓은데요? 이쪽에서부터 한번 싹 보여주세요. 네. 안거리에 있는 집기들은 포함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고 공간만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죠. 일단 왼쪽부터 하나씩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요 왼쪽 거실이 되겠습니다. 이렇게만 보면은 거실이 맞죠? 에어컨 달려 있고 뭐 TV장, 소파 이렇게 놓으실 수 있을 정도의 그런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밖거리하고 안거리가 연결되는 통로도 있네요. 그냥 여기서 밖거리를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그거부터 좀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문으로 되어 있어서 잠글 수 있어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열어서 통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내려가 보면 네, 여기서부터가 이제 밖거리거든요. 밖거리에는 여기가 들어오자마자 출입문 들어오자마자 주방입니다. 보시면 이쪽이 출입문이죠. 예. 아까 밖거리 출입문에서 들어오면 바로 주방이 나오는 거예요. 싱크대, 뭐 2구짜리 인덕션, 세탁기, 건조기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밖거리에 있는 가전제품 가구들은 포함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소품만 빼놓고. 그리고 안거리에 있는 거는 집기가 포함된 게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예쁜 냉장고랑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주방이 들어오자마자 있습니다. 신발 놓으실 수 있게 선반도 준비가 잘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중문이 있고 들어와 보면 침실 겸 거실 되어 있는데, 이야, 여기가 생각보다 괜찮네요. 침대, 2인 소파, TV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거실의 기능도 충분히 하고 침실의 기능도 충분히 하는, 구조를 잘 잡아 놓으셨네요. 예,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런 등 같은 것도 인테리어가 상당히 예쁘죠. 예, 잘 꾸며진 그런 어떤 게스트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인이 살면서 여기를 세를 주셔도 될 것 같고, 한 달 살기를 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여기서 주인이 <laughs> 살면서 저쪽을 한 달 살기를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집기들 다 포함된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맨 안쪽으로는 욕실인데요. 와, 욕실. 저는 무슨 약간 마법의 방? 예, 무슨 뭐 그런 듯한 타일이 예쁘게 잘 꾸며져 있죠? 볼수록 놀라운 <laughs> 그런 밖거리의 모습인데, 변기 그리고 샤워 부스, 샤워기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세면대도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일단은 건식으로 사용하시긴 조금 힘들지 않겠나 싶긴 하지만 깔끔하게 잘 유지를 하고 계시는 그런 욕실이 되겠습니다. 거울도 상당히 예쁘네요. 자, 그러면은 안거리를 보려다가 밖거리 먼저 봤죠? 이제는 안거리를 제대로 한번 살펴보시자고요. 자, 이렇게 오면은 제가 다시 한번 소개드리지만 여기가 아까 밖거리 출입문이었고요. 한번 열고 나가 볼까요? 네. 열고 나가면 바로 바깥에서 들어오실 수 있게 밖거리를 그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자, 안거리로 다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 자, 들어오면은 아까 거실 제가 소개를 해드렸죠? 그러면은 이렇게 돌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타원형으로 되어 있는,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그런 입구가 있는데 들어오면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도 예쁘게 잘 꾸며 놓으셨어요. 후드도 있고, 이건 2구짜리 인덕션 같은데요. 되어 있고, 개수대, 창문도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엔 전자레인지, 뭐 밥솥 놓을 수 있고, 일단 물부엌이 없어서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를 놓으신 게 아닌가, 예, 그 생각은 드네요. 그래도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오, 에어프라이어까지 없는 게 없는 <laughs> 그런 곳입니다. 주방 겸 물부엌 공간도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식탁하고 냉장고를 빼놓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쨌든 공간 구성도 예, 꽤 잘 하신 것 같아요. 전혀 뭐 이상하지 않게 예쁘게 잘 어우러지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그럼 여기를 이제 우리는 다이닝 룸이라고 소개를 한번 해볼까요? 식탁도 놓을 수 있게 레일 조명까지 이렇게 설치를 하셔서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인테리어를 하셨고, 요거는 이렇게 피면 몇 명이 더 앉을 수 있겠죠. 예, 그렇게 해서 4인이 아닌 뭐 다인이 식사할 수도 있게 그렇게도 준비를 해 놓으셨는데, 집게는 포함된 게 아니니까 여러분 이렇게 사용하시라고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사실은 뭐 이쪽에 테레비 놓고 소파 놓고 해서 거실처럼 쓰셔도 될 것 같고, 뭐 공간이 넓어서 다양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원으로 나가는 문은 네, 이중창으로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림의 샤시로 이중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요거는 미닫이문이죠. 네, 저 미닫이문 상당히 좋아합니다. 공간 활용하기 좋아서. 미닫이문 문을 열고 <laughs> 들어오면, 이야! 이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이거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들어오면은 세면대. 야, 요거 손 큰 사람은 손 잘 못 씻겠지만, <laughs> 예, 아담한 그런 세면대가 되어 있고요.
너무 귀엽죠?
그리고 이쪽에 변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보면 조적으로 욕조를 해 놓으셨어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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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여기 물 받아놓고 하루 종일 놀 것 같은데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이런 약간 목욕탕 느낌, 옛날 목욕탕, 옛날 이발소 느낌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잘 꾸며져 있습니다. 아, 진짜 어디 하나 예쁘지 않은 게 없어요. 이렇게 세콤이 요 작은 창문에도 <laughs> 꼼꼼하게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예쁘게 1층은 네. 어쨌든 지금 이 집을 올 리모델링을 하시고 리모델링 하실 때 속도 많이 썩으셨다는데 속 썩으신 것 치고는 굉장히 예쁘게 잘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2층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죠. 올라가기 전에 여기는 이제 계단 밑을 활용한 창고 공간, 수납 꽤 많이 하실 수 있겠네요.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한 달 살기로 활용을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비품실은 문을 잠가 놓고 다니셨던 것 같아요. 자, 여기 난간도 요 옛날 난간, 이런 거 마음에 듭니다. 요즘에 인테리어를 한 거지만 옛날 집 같은 그런 분위기를 내셨고, 2층에 침실이네요. 아, 야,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좀 약간 유럽 감성이라 그래야 되나?
영화 올드보이 같은 데 보면 요렇게 예쁜 벽지의 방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지금 저는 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자개로 된 이런 단스부터 해서 인테리어가 상당히 독특하고 깔끔하다. 예, 좀 약간 이국적인 느낌을 확 받는 그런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놀랐네요. 그리고 여기서 바다 조망이 촥 액자처럼 걸린 창문에 바다가 시원하게 잘 보이는 모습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집도 보이지만 들어오는 길목에 누가 오는지도 잘 보실 수 있게 그렇게 되어 있네요. 깔끔합니다. 여기도 문이 하나 있는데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도 잠가 놓고 다니시는 것 같은데 어떤 공간인지 봐야 되겠죠? 예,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은 여기는 베란다예요. 베란다인데 창고처럼 사용하고 계셔서 잠가 놓고 다니셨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창고 공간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집 참 예쁘다. 잘 해놓으셨네요. 그러면은 이제 본 주택의 자세한 외부 모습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본 주택의 자세한 스펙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꼭 한 번 더.
아, 서서 소개하니까 힘들어요. 저 좀 여기 앉아서, 네, 앉아서 말씀드릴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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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렇게 앉아서 창밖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 아침이다 이러면은 참 기분 좋을 것 같은 그런 주택입니다. 2억대 후반이긴 하지만 2억대죠. 그리고 바닷가 바로 인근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도 좋고, 그리고 수리도 예쁘게 잘 돼 있어서 바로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그런 곳이니까 세컨하우스든 아니면은 더 한 달 살기 같은 걸 주시기에 좋을 것 같고, 여기가 농어촌 민박 허가가 안 나요. 그래서 농어촌 민박 하실 분들은 이 주택은 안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대신에 임대업으로 해서 한 달 살기는 충분히 하실 수 있다. 그런 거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참고하시고 매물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예쁜 집이라서 그렇게 손댈 곳도 없고, 예, 바로 들어가서 지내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바닷가도 가깝고 장점이 많은 그런 주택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더 자세한 궁금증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 송 소장한테 연락을 주시면 저 송 소장이 아주 성심성의껏 친절하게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주시 조천읍 조천리에 위치한 작은 농가주택, 바닷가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